근데 압록강은 이렇게 고기잡이 하러 안 내보내지 않을까요?
안 내보내지.
도강할까봐.
거기 어디 있나? 눈 다 덮였는데.
아, 그래서 어디라도 이거 파내가지고.
그 이게 지금.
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네, 오늘도 저번 편에 이어서 북한의 주민들이 겨울나기 영상 이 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북한에 뭐 눈이 첫눈이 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북한의 이제 모습이 좀 변해 있는 이런 모습들 생생한 영상 여러분들과 지금 함께 보고 있는데요. 어, 이 짓다가만 아파트들도 있네요.
음.
근데
겨울이 되면 저, 그쪽 걔네는 건설, 건설 못해.
이건 첫눈이다.
음.
응? 땅도 보이고 이렇게.
음.
이 압록강도 지금 아직 채 안 얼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 아마 십일월 초?
음. 한 초, 아니, 십오 일경 이상, 어, 중순경이 된다.
십일월 십오일경. 어, 이게 지금 여기만 연선에만 이거 봐라, 나무가 하나도 없이야.
음. 음, 음.
다 잘라서. 음, 북한이. 근데 이거 왜 건물에다 이렇게 색칠을 하게 됐을까요?
그 건물이 미아를 보장하느라고 그러지.
음, 막 이거 사람들 다니는 거 봐라. 야, 이거 춥긴 춥구나. 목도리 동이고 뭐 이렇게 한 거 보니까 막 여기 봐봐요.
음,
식당.
음.
여기 식당이 있어. 이? 장마당 입구에.
장마당 식당이지 뭐. 그 장, 장사꾼들이 그, 저, 정, 시, 식사 시간 때문에 여기 와서 밥 먹겠지.
음. 그다음에 여기다 농구방을 엄청 세워놨네요.
음,
어, 여기 보면 이제 손구루마.
음,
그다음에 이거 자전거에다 뭐 치고, 이거 봐, 다 자전거에다 이렇게 치고 다닌다고 북한은. 어머, 이건 이제 눈이 많이 왔다.
음,
이건 이제 또 근래 최근 영상.
음, 음, 음.
이쪽은 중국입니다. 여기가 지금 북한인 거예요.
눈이 온다, 지금.
눈이 오고 있는데 찍었구나.
오고 있을 때 찍었다. 어.
어, 눈 치운다, 여기 나와서.
음. 지금 오기 시작하니까 지금 회사들, 이게 무슨 뭐 회사 같더란데 차들이 많은 거 보니.
어,
아, 그게 뭐, 음, 저, 지, 저 지배인이라면 오기 전에 지금 경비원이 눈 치는 거지.
음, 트럭도 있고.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 눈 내리는 영상 뒤쪽에 지금 보면 이렇게 주민들 집들이 보이지 않습니까? 음. 이런 집들이 북한의 전형적인 가정집들이 이렇게 생겼어요.
음,
예, 아파트보다는 다 이렇게 주택에서 옛날에 우리나라 그 육십 년대처럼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다 개인 담장을 치고 굴뚝 보십시오. 어느 집 하나 굴뚝 없는 집이 있습니까? 다 굴뚝 있는. 우리나라는 굴뚝 찾아보기 힘들어요.
음,
<laughs> 이제는 압록강이 다 얼어붙었네요, 거의.
음.
그죠?
아직도 가운데는 이게 잘못하면 꺼져 내려가.
어, 그 아직까지는 밟고 들어가기는 좀 위험한 음. 그런 상황이네요. 지금 요 정도의 얼음이면 스케이트는 못 하잖아요, 아직까지는.
스키트 왜 못하나? 타지.
아니, 요, 여기선 빠질 것 같은데, 요 기슭에서 나타나야 돼.
음, 그 기지개에서 타지.
어, 이렇게 눈이 올 때 고기잡이 같은 거 많이 나가요.
뭐, 안 나가. 그 뭐, 저, 눈 올 때는 안 나가.
근데 압록강은 이렇게 고기잡이 하러 안 내보내지 않을까요?
안 내보내지. 뭐, 어.
도강할까봐.
이 압록강 쪽에서 옛날에 보면 이렇게 아줌마들이 나와서 이렇게 빨래하는 거 이런 거
아, 그, 그런 거는 저기 초소에서 승인 받아갖고 이러는 거지. 그러니까, 아, 이, 이건 동네 아주머니라고 군인들도 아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.
겉에만이? 음, 음. 그러니까 겉에만 열어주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지.
어.
그 몇 시부터 몇 시까지는 빨래하는 시간에 나갈 수 있는 그 시간이 있단 말이야.
음.
어.
여기, 여기는 이제 이제 주민 사택이네, 완전히.
음.
거의 가까. 어, 눈이 많이 왔어.
다, 여기는 사람들 다니는 데니까 채놔서 다
눈을. 어머, 어머, 이거 봐봐요, 이거. 이게 뭐야, 이거.
철조망이라 소리나게 다 만들어 놓은 거야.
야, 근데 여러분 이거 진짜 가슴 아픈 장면이네요. 집이 여기, 사, 주민들의 집이 여기 있는데 철조망이 여기 있네요.
음, 음, 음,
골목 하나 이렇게. 근데 보면 여기에다 뭘 막 매달아 놨잖아요.
음. 깡통들.
넘을 때 소리 나라고.
음. 다치면 소리나게.
세상에. 그러니까 넘지 말란 얘기잖아요.
못 가, 나가지고 나오지 말라는 거지.
이야, 세상에. 안타깝네요. 그리고 이 지금 기와가 많지 않다 보니까 지금 이 집들의 그, 이거 뭐라 그래요?
유괴, 기아.
기와가 없어. 이거 봐봐요. 막, 막 이어붙였어.
있는데 지금 그 저 철, 철판 같은 그런 스트레, 저 트레스, 트레스 기아야 다.
스테인레스? 어. 야, 기와가, 기와가 번듯하게 올라가져 있는 집은 잘 사는 집이에요. 기와가 정말 귀하거든요, 북한에. 어쨌든 요게 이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아주 따끈따끈한 한두 달 전 영상입니다. 네, 눈이 요 정도 온 거 보면 한 달 전이겠네요. 한 달 전, 예, 한 달 전 영상입니다, 여러분. 아, 여기 앉아서 북한의 한 달 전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게 저도 지금 신기합니다. 음, 여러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는데, 아, 이거 보니까 좀 감회도 새롭고 뭔가 북한에 와 있는 것 같고 아주 좀 마음이 신기하기도 하고 반갑기도 하고 그러네요. 음, 또 다음 영상 한번 볼까요? 어, 이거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전편에 이었던 거기에 영상인 것 같아요.
아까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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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하고 연결된 사진인데, 이거 지금 그 저 사람들이 이게 지금 어디 질러가는 길이야.
네.
기본 길은 아닌 것 같아. 어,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질러가면 아마 이렇게 빙 돌아가는 길을 아마 어, 짧게 갈 수 있으니까 다 이 길을 지금 이용하는데 이 사람 같이 이거 이제 미끄럼 너무 미, 길이 미끄니까나 저봐 저, 저, 저렇게 미끄러.
아. 음, 음, 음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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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
세상에, 다치겠다.
어.
아까 그분은, 여기 이분은요?
여, 여, 여기서 자전거 올라갔잖아. 어.
어, 아니, 이분은 완전 뭐 펄펄펄펄 뛰어서 내려와요. 저, 저, 저거 봐, 저거 봐.
음.
아니, 근데 이, 이거 왜 이렇게 뛰어서 내려오면 좀 더 나아요?
그럼 뭐 미, 슬림이 좀 덜하니까.
덜하니까 그러니까 팍팍 포인트만 찍고 딱딱딱딱.
어. 근데 이, 이- 이분은 이 나이 먹은 사람이야.
좀 도와주라마.
그러니까 이제, 어,
에이, 저 북한 사람들 여유 없어. 저렇게 그냥 혼자 가면 끝이야. 우리나라 같으면 저거 다 달라붙어서 도와준다고.
음, 음. 근데 우리는 저렇게 갈 데가 있니? 저런 데 어디 갈 데 있니?
야,
아마 저짝 저, 그 하천이나, 어?
음.
저 강원도 그런 데 가기만 하면 이런 데가 있을 수 있어.
음, 아니 근데 영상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북한 주민들이 참 진짜 여유가 없다.
음, 음.
다른 사람 도와준다는 걸 모르는구나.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 저렇게 미끄러지고 이러면 좀 잡아주고 같이 도우면서 내려가야지. 자기만 팔랑팔랑 떼내려가고. 에이. 그 다음에 여기다 흙이라도 갖다가 왜 뿌릴 생각을 못 하는지.
흙이 어디 있나? 눈 다 덮였는데.
아, 그래서 <laughs> 어디라도 이거 파내가지고.
<laughs> 그 이게 지금 눈이 와서 다음 날쯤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언제 뭐 거기라 흙을 펼 새도 없어.
아이고, 야.
음,
<laughs> 여러분들 어때요? 이런 영상 보니까. 아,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아, 눈이 정말 이렇게 많이 왔지라는 그런 생각이 또 들고, 또 북한 주민들이 그걸 또 아무렇지 않게 그냥 막 이, 이 험한 이런 또 지름길을 막 다니는 것도 보면 좀 신기하기도 하고.
음. 항상 생활이 이러니까.
예.
음,
지금 가서 다시 걸으라 그러면 못 걸겠죠?
글쎄 뭐. 처음에야 못 걷겠지. 그러나 뭐 숙련된 그 자세들이 나오겠지.
어. 아, 저는 지금 만약에 여기 이제 유나를 갖다 놓으면 뭐 벌벌벌벌 네 발로 갤 것 같은.
음.
근데 북한에서는 자전거를 그러니까 운동만큼 타야 되는데 노동만큼 타는 거예요.
어, 노동만큼 타요, 북한은.
<laughs>
왜 그런가 하면 도로 자체가 무슨 올리막이 있고 내리막이 있고 얼마나 그 저 힘드나. 그거 낑낑거리면서 뭐 타고 그 저 올라가고 내려가고 하는데, 그다음 또 내려갈 땐 좋다 하고 또 바로 쳐두고 이렇게 쫙쫙 내려가고, 어, 바람난 자전거지 뭐 쫙 해서 한 거죠.
맞아요. 예. 그렇죠. 예. 아주 바람난 자전거처럼 내려가죠. <laughs>
오리 정도를 내려가는데 북한 사람들이 그 속담이 그런 게 있어요. 올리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다고.
그렇죠. 아, 우리나라도 그런 말 하는데 그 자전거 이제 그 바람난 얘기라니까 도로닦기 그 이제 그 도- 조직동원을 갔다 오는데 이 친구는 이제 우리 대학에 다녔던 친구인데 이렇게 도시에서 살았던 친구였어요.
예. 어, 음, 음, 음,
신의주인가 뭐 어디에서 살았다가 거기 이사 왔다는데 자전거 바람난 것처럼 이제 속도가 내는데 우리처럼 맨날 이렇게 자전거 탔던 사람들 막 산 오르막을 탔던 사람들은 그 브레이크 잡을 때 강약 조절이 되거든요.
음, 음, 음.
근데 이 친구는 시내에서 평지만 탔던 거예요.
겁이 났구나.
그러니까 속도 내려오는데 제동을 빡 밟으니까 자전거 휘끄닥 완전히 그냥 봉!
응. 아이고, 앞제동 잡아서 그러지. 그럼 완전 꼭, 어, 완전 덤불이 되고 말지.
와, 덤블링 해가지고 뭐 백덤블링이라 하나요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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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몇 바퀴를 돌았는데 야 그러고도 북한 사람 툭툭 털고 아 뭐 아 이거 돌았네 하면서 일어난다 말이야.
음. 아씨, 기, 기, 기분 없이 자빠졌는데 이름 나지 뭐.
어, 아 재수없다요 오늘 막 이러면서 그래서 일어나면 끝이에요.
음, 음.
야 그러니까 얼마나 북한 사람들이
그래, 그 앞제동 잘못 쓰구나.
안 돼.
그러니까 자전거도 이게 이렇게 잡을 때도 이렇게, 그쵸, 살살 놨다 풀었다 하면서 뭔가 이렇게 조절하면서 나는데 빡 잡으니까 팡!
뒷바퀴를 잡아야지. 빡 잡은 게 아니라 앞에 거 잡아도 그저 그건 깍 안 잡아도 그저 휙 하고 나가. 내리막에 내리막에 그 속도가 이제 아니 마고 여기 그저 그저 각 바람이 살살 지나가면 이렇게 쫙 내려가는데 거기다 대고 앞뒤도 빡 잡아봐라.
휙 나가 자빠진 거야. 이게 뭐, 그럼요.
그럼 그 통짜로 날아가지.
이 벌살이 떨릴 정도거든요.
어.
떨릴 정도로 속도가 나는데.
뒤에 뒤에 거를 잡아도 그 속도면 저 뒷바퀴가 휙 하고 들었다 내려오는데 그게 앞바퀴를 잡았으면 어디서 가겠니?
내려놓는데. 그래서 그럴 때 여러분, 그 시- 지방에 산 사람과 도시에 산 사람 차이가 또 나거든요.
음.
그리고 이런 눈길도 마찬가지예요. 지방에 살았던 사람들은 이런 눈길 아무렇지도 않을 거예요, 아마. 어떻게 내려가는 요령이 다 있어요.
음.
근데 저는 이제 가라고 하면 뭐 자강도만큼 눈 많이 오는 곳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? 근데 눈하고는 제가 경험이 정말 많은데 지금 갖다 이 자리에 놓으면 저렇게 팔팔 날아서 내려올 수 있을까? 그런 좀 의무, 의심이 좀 들고, 어, 이제 도시에서 오셨던 분들은 이런 길 걷기는 좀 힘드실 것 같다.
그렇지.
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, 또 오랜만에 이렇게 눈 영상 보니까, 아빠는 좀 눈 보니까 뭐 추억이 좀 뭐 간단하게 생각나는 거 있나요?
아이고, 눈만 보면 난 지겹다.
아, 지겨워요? <laughs>
겨울 동안은 눈 속에서 살다 나니 뭐.
음, 오히려 이제 눈을 보니 지겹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, 저는 눈 보니까 아빠가 만들어줬던 그런 썰매 막 세 명이 타가지고 막 두세 명이 타갖고 쌍으로 막 썰매 타고 내려오던 생각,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옷을 탁 벗으면 그냥 온몸에서 눈이 도도독도도독 떨어지던 거, 그런 막 추억이 생각이 납니다.
음, 음,
오늘 또 여러분들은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이런 영상을 보시니까 어떠세요? 아, 이때 시대에 사셨던 분들이 계실까요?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. 그러면 야, 한국도 저런 때가 있었어 하시면서 또 추억을 회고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, 어떤 분들은 야, 정말 어떻게 저렇게 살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, 또 어떤 분들은 야, 저런 것도 나쁘지 않겠다, 뭐 여러 가지 생각이, 예, 공...
음. 아, 여기는 야, 그, 저, 눈, 눈이 안 와서 말이야. 뭐 기계로 눈을 만들어서 쏘잖아.
아, 그렇죠. 눈밭에, 예, 눈 그 어디야, 리조트, 스키 리조트는 그렇게 하는데, 여러분들의 각양각색의 그 나름대로의 추억과 생각들 댓글로 많이 남겨주십시오.
어. 음.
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